12일 한미약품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한미약품은 1분기 실적이 컨센서스 상회 전망에 주가가 사흘째 올랐습니다. 12일 종가는 3,500원 오른 27만 8천원입니다. 52주 최고가는 37만 1,000원, 최저가는 23만 2,500원입니다. 한미약품은 핵심 품목인 로수젯, 아모잘탄 패밀리가 견조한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미약품은 바이오 신약 롤론티스가 미국 FDA로부터 시판허가 신청을 승인받은 것도 호재입니다. 한미약품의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크지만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금융투자는 한미약품은 올해 1분기 매출액이 3,116억 원, 영업이익이 384억 원에 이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미약품의 최대 주주는 한미사이언스로 지분 41.40%를 갖고 있고 한미사이언스 최대 주주는 송영숙 회장입니다. 한미약품은 외국인의 비중이 13.2%, 소액주주 비중이 41%에 이릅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6만 9천 주, 외국인이 9천 주를 각각 순매도했습니다. 기관은 7만 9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기관은 사흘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